세화고 십사 번 문제. 그림 가는 효소 X와 Y에 의한 반응을, 자, 효소 X와 Y에 의한 반응을 물어봤대. 가는, 자, 가 여기 있지, 그지? 나는요, X와 Y 중 한 효소에 의한, 하나의 효소에 의한 에너지 변화, 에너지 변화. 자, 나는 에너지 변화네. 일단 가부터 해석합시다. 자, 가는요, 반응을 했는데, 자, 이렇게 붙어있던 것들이 이렇게 떨어졌지. 이렇게 떨어졌죠. 그죠? 그러면 이렇게 정반응이라 그래. 왼쪽에서 오른쪽. 효소 X는 뭐 한 거니? 나눈 거죠. 나눈 거. 분해한 거죠. 분해. 그죠? 이화한 거야. 이화. 그죠? 이화 또는 분해. 쪼갠 거죠. 그죠? 요거 관련 효소고요. 거꾸로 간다면 합친 거죠. 어, 동화 관련. 동화. 그죠? 합성 관련 효소죠. 될까? 이화는 쪼갠 거니까 고분자에서 고에너지에서 저에너지로 가는 거고, 합성은 어, 합친 거니까 저분자, 저에너지에서 고에너지로 가는 거죠. 놔볼까? 반응물 에너지가 여기 있네. 생성물이 여기 있네. 그럼 고에서 저로 온 거죠. 쪼갠 거죠. 그럼 얘는 뭐냐면 이화 관련이죠. 요거는 효소 X에서 관련된 이화 관련 어, 에너지 변화입니다. 됐죠? 이렇게 볼게. 문제 봅시다. 자, 기역번. 효소 X는 반응열을 낮춰서 반응 속도를 증가시키냐고? 자, 반응열이요. 요 반응물의 에너지하고 생물에너지 요 차이, 요 차이. 어, 요게 반응열이야. 요 이투가 반응열입니다. 화학 반응에서요, 반응열은 안 변해요. 암기합시다. 화학 반응에서 반응열은 변화 없습니다. 암기합시다. 변화 없어요. 반응물의 에너지, 생성물 에너지도 어, 변화 없는 거야. 됐죠? 특히 잘 물어보는 거 반응열 요거 요거 차이, 어, 요거 이투 요거 변화 없습니다. 증가시키는 거 아니에요. 틀렸고요. 반응물을 낮춰서 증가시키는 거 아니라고. 그죠? 어, 반응물은 변화 없기 때문에. 됐죠? 효소 X가 속도를 증가시키긴 하겠지. 어떻게 증가시키겠니? 효소를 씀으로 해서 활성화 에너지를 낮추는 거죠. 활성화 에너지. 어떤 게 활성화 에너지니? 여기서 요만큼, 즉 이원이 요만큼이 활성화 에너지죠. 요거 낮춰서 반응 속도를 증가시키는 거죠. 이원을 낮춰서 활성화 에너지를 낮춰서 반응 속도를 증가시키는 겁니다. 됐죠? 자, 니은번 자세히 설명했네. 자, 나에서 활성화 에너지, 자, 둘이 합친 게 아니라 이원이, 이원이 활성화 에너지예요. 자, 쓰고 싶은 친구들 이원이 뭐라고? 활성화 에너지라고 쓰면 좋고, 이투가 뭐라고? 어, 반응열이라고. 반응열. 이렇게 써놓으면 될 것 같아요. 어쨌거나 틀린 거죠, 니은도? 자, 디귿번. 나는 효소 X에 의한, 자, 금방 말했다. 나는 고에서 저로 가니까, 고에서 저로 가니까 이화분의 효소 X에 의한 거라고. 효소 X에 의한 거라고. 맞는 말이죠. 그죠? 따라서 세화고 십사 번 문제의 답은요, 디귿이 맞습니다.